와, 진짜 선 넘네. 아 맞아, 님들 그거 알아요? 릴리아 궁극기가 야스오 장막에 막히더라고요. 사미라도 W 투사체 막아지잖아요. 그러니까 날라오는 걸 보고 쓰면 안 되고 딱 애가 이렇게 뭔가를 모션을 취할 때 써야 되거든요. 한번 되면 해보겠습니다. 뭐 사미라 입장에서는 이즈리얼 정도면 라인전 굉장히 편한 상대긴 하죠. 또 사미라 레오나가 시너지도 좋고, 물론 알리스타도 레오나 상대로 괜찮은 부분이 많긴 한데 그냥 서로 할만한 매치업인 것 같거든요. 일단 그리고 이번 판은 제가 침착을 들고 지배 쪽 특성을 들었어요. 요즘 사미라가 보조에 마법, 영감, 지배 다 골고루 드는데 지배 이거랑 시너지가 잘 맞아서 승률이 되게 괜찮게 나오거든요. 지배 특성이. 제가 원래는 마나 부족한 거를 약간 영감 쪽 비스켓으로 채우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지배를 찍었기 때문에 나이스. 지배를 찍었기 때문에 mana가 부족할 수가 있어서 침착을 찍은 겁니다. 사실 이런 지속싸움에서 이즈리얼이 진짜 좋아요. 왜냐하면 애초에 정복자 들기도 하고 또 패시브 스택 이거를 쌓기가 되게 쉽잖아요, 이런 구도에서는. 근데 그게 초반에 공격력을 굉장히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은근 괜찮긴 하거든요.
당했습니다.
근데 알리스타가 너무 약하죠. 저 템은 뭐 정수 가도 되고 인피 가도 되고 피바라기 가도 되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인피를 좀 가고 싶거든요. 근데 이렇게 돈이 나와버리면 어쩔 수 없이 뭐 정수나 피바라기 쪽을 봐야 되죠. 그리고 또 여기서 싸울 때 막 평큐평 하면서 패시브 스택 쌓으면 이동속도 빨라지잖아요. 그래서 상대 입장에서 도망가기도 힘들어. 그리고 또 은근 사미라가 패시브가 초반에 되게 좋기 때문에 아까 보면 막 이즈리얼도 airborne 됐다가 알리스타도 airborne 되고 막 그러죠. 아, 이거를 먹는다고? 누가 먹어? 릴리아가 먹었네? 이러면 괜찮아. 이러면 bottom 입장에서는 조금 오열이거든요? 물론 릴리아가 좀 잘 크긴 했는데 bottom 지금 라인 다 버리면서 저거 먹으러 갔는데 이러면 안 될 텐데. 2레벨에 들어갈 각 안 나오면 W도 찍긴 하는데 지금 뭐 딱히 상대 스킬, 서포터 스킬 씹을 것도 없고 저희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2레벨에 2 찍긴 했어요.
살짝 아쉽네. 이게 은근 초반에 지백성이 피흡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Q짤만 해도 지금 막 P10 막 이렇게 차기 때문에.
사막과 반짝.
나이스. 이런 구도에서 사미라 패시브 계속 쓸 수 있는 거랑 이 스킬 초기화되는 게 되게 좋죠. 이거는 라인을 다 밀고 가긴 조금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냅두고 집 가서 템 좀 사올게요. 상대 미니언이 훨씬 많기 때문에 갔다 와도 받아먹을 수 있긴 하거든요. 이렇게 정수 아이템부터 사주겠습니다. 그리고 사미라 진짜 근접평타 짱 세갖고 타워 안에 박힌 거 먹기 진짜 쉽습니다. 지금은 물론 제가 공격력 템이 많아서 한 방인 것도 있는데 잘 못 큰 상태여도 타워 한 대랑 평타 한 대 치면 죽거든요. 원거리 미니언
지금 내가 일하는 걸로 보여?
해주고 스턴하고 하고 이렇게. 아이씨, 대포. 확실히 레오나, 노틸러스 이런 챔피언들이랑 시너지가 좋아요. 거리가 조금 먼 것 같아도 패시브 때문에 호응해주기도 굉장히 좋거든요. 이거 6레벨이었으면 훨씬 좋긴 했을 텐데. 야, 저거 좀 잡아줘. 야, 저거 잡았으면 내가 다 잡는 건데. 마음이 아픈데 이거? 아쉽지만 뭐 정수 나왔으니까 조금 기다려서 핑크와드까지 사갈게요. 좀 알리스타가 안 보여서 살짝 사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챔피언에다가 E 안 쓰고 미니언 타고 가서 싸움 걸어도 괜찮아요. 어이구, 갑자기 상체가 조금 많이 박살나고 있긴 하네요. 사미라가 타워 철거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팔이 짧다 보니까 얘네가 이러고 막으면 막 억지로 타워를 밀 수는 없거든요. 돈 조금 많으니까 일단 집 가서 BF 사서 이걸로 무할대검을 가든가 피바라기를 가든가 할게요. 개인적으로 이렇게 상대 상체가 빡세게 커버리면 피바라기로 유지를 올리는 게 조금 더 괜찮아 보이거든요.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무할대검이 없는 게 아쉬운 거죠. 그래서 제가 사실 첫 템으로 무할대검 가고 그 다음에 피바라기 가고 싶었는데 돈이 안 나와서 어쩔 수가 없네.
하나면 충분해.
나이스. 방금 수면 씹어진 건가? 뭔가 수면 모션 나왔는데 그쵸? 궁 씹어졌죠? 그쵸? 릴리아 수면 씹어갖고 된 것 같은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
일단 딜은 그래도 충분히 나오니까 피바라기 먼저 올릴게요. 아, 이거 이득 되게 많이 맞다. 타워골드까지 먹고 포블까지 먼저 먹었네 이거를. 사미라는 공속 신발도 괜찮은데 닌자의 신발 효율도 되게 괜찮거든요. 근데 이 판도 미드 정글 AP여서 딱히 닌자 신발을 올리긴 좀 그래서 그냥 공속 신발 갈게요. 아, 너무 아쉬운데? 이게 꼭 E를 뭐 상대방한테 쓰려고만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이동기로 써도 괜찮아요. 너는 왜 자꾸 여기서. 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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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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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방금은 근데 Q가 빠져서 괜찮은 거였어요. 살짝 카타리나가 살벌하게 와서 살짝 쫄긴 했는데 괜찮긴 했어요. 그리고 저희 팀원들도 조금 화들짝 해서 막 달려오는 거 귀엽네. 지금 직감했어. 나를 지켜야 이긴다는 거 얘네가 깨달았어. 이게 상대 서포터가 그랩류면 제가 할 수 있는 게 더 많거든요. 근데 알리스타 스킬은 씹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 조금 생각해야 돼요. 이거 계속 릴리아 궁 씹는 거 좀 생각해 놓읍시다. 아, 미쳤냐 진짜? 와, 진짜 선 넘네. 아, 아깝다. 아, 이거 진짜. 아, 이럴 때 승전보가 마렵다니까? 이거 승전보였으면 다 잡을 만했어 진짜로. 근데 아까 애매한 부분인 것 같아. 그냥 진짜 뭐가 더 좋다는 없는 것 같아. 침착으로 이득 보는 부분도 많고 뭐 승전보를 들면 이런 부분에서 좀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거고 그런 거여서 그냥 진짜 둘 다 괜찮은 것 같긴 해요. 이거 진짜 피음량 말도 안 돼. 보여 이거? 보여 피 차는 거? 너 진짜 피바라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사미라한테. 이번엔 못 씹었네. 저거 그냥 딴 거 하려다가.
나 펜타 주고 싶었어? 나 펜타 주는 거야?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룰루야, 괜찮아. 룰루야! 마음은 받을게. 괜찮아. 어? 사실 안 괜찮아. 일로 와. 새끼야. 안 괜찮아. 아, 저 노루년. 아, 근데 뭔가 딱히 먹을 생각 없었거든? 근데 룰루가 이렇게 해주니까 내가 먹어줘야 될 것 같았어. 아, 이래서 밴하는 거네. 잘 크면 여전히 세서 이래서 밴하는 거네. 여기서부터는 조금 자유롭거든요. 유령무희도 많이 가기도 하고, 뭐 상대 AP 센 거 생각하면 뭐 멜모, 중무, 아니면 CC 생각해서 C미터 아무렇게나 가도 되는데, 일단 딱 깔끔하게 망토 나오니까 치명타 올리고 여기서 생각해 볼게요. 근데 그게 딱 맞는 말이야. 얘가 이렇게 커버리면 애가 진짜 미친놈처럼 혼자 다 잡아버리니까 이것 때문에 밴하는 거고. 저기요? 근데 또 망하면 끝없이 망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약간 극과 극인 것 같아. 그냥 먹어버릴까 이거? 3이라도 바론도 꽤 빨라요. 물론 지금 룰루도 있고 이게 또 근접으로 때리면 추가 데미지까지 있잖아요. 평큐 계속 쓰면서 이 스킬로 공속받고 하면 바론도 꽤 빠릅니다. 사미라 3치명타템 많이 가요. 딱 정수 인피 피바, 정수 인피 유령무희 이거는 많이 가요. 되게 일반적인 템이에요 이거 세 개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피바라기를 조금 고평가하고 있어서 사미라한테 피바라기를 많이 가긴 해요. 중간에 그냥 릴리아 이 스킬 맞아주고 얘 수면 쓸 때 W로 씹을까? 아, 이거 못 씹어줬다. 미안. 이거는 제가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. 제가 안 맞았잖아요. 당연히 제가 맞은 다음에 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써버려갖고 못 씹어줬다. 아, 근데 확실히 잘 크니까 캐리어 미쳤다 그냥. 근데 확실히 사미라도 레오나 같은 거랑 해야 좋아. 느꼈어. 판테온도 되게 좋고 레오나, 판테온, 뭐 노틸, 알리 이런 거 진짜 좋아요. 4명 합쳐도 저보다 낫네요. <laughs> 캐리.
On my mind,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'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, but.